네, 안녕하세요. 일월 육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새해 첫 주일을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또 첫 번째 맞는 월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시작하게 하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금년 한 해 가는 동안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심을 믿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예, 하나님 친히 우리 삶 가운데 끊임없이 은혜로 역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음이 있도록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올해 우리가 해야 될 모든 일들 잘 감당케 하시고 마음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서 들어응답하여 주옵소서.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의 장중에 붙들어 주옵소서. 귀한 사역 잘 감당할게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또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친히 어루만져 주옵시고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예전 찬송가는 이백이 장입니다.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죄, 죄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coughs> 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창세기 십사 장입니다. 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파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샤웨 골짜기 곧 왕궁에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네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물론 한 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오직 소년들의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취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취할 것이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예, 아브라함이 달라졌어요. 우리 그런 제목으로 어, 토요일 날에 이어서 계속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이런 예, 프로그램이 있었죠. 예, 오은영 박사라고.
어, 가정마다 참 자녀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이, 아, 이 문제를 어떻게 예, 처리할 것인가? 사실 답은 예, 부모가 먼저 달라져야 된다. 이제 그것이었죠. 여러분, 이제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 믿으면 정말 내가 달라졌다고 그런 얘기를 주변에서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 믿으면 근본적인 변화가 있기 때문에 저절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흔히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다 보니까 아브라함은 원래 이 믿음이 좋았나 아니면 출신이 좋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을 보면 예, 그는 다른 신들을 섬겼다, 우상을 섬겼다라고 말합니다. 랍비 이 히아라고 하는 사람이 쓴 탈무드를 보게 되면 거기에 이, 이 데라는 예, 우상장수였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러, 그러기에 믿음의 면에서 금수저가 아니었다라고 우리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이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시고자 그를 부르셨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름받고 믿음의 길에 들어섰는데 처음 부름받았을 때 그의, 그는 참 미약한 믿음이었고 또 인간적으로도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처음 부름받았을 때 어떤 모습이었나요? 하나님께서 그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자 하는데 그는 가다가 하란이라는 곳에 머물렀습니다. 또 가나안 땅에 도착했지만 기근이 임하자 또 곧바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또 애굽으로 내려가서는 이 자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아내 사래에게 나를 당신의 사, 아내라고 하지 말고 동생이라 하라, 이 거짓말을 사주했습니다. 결국 이제 바로에게 아내를 빼앗길 뻔했던 그런 참 졸장부와 같은 그 모습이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습니다. 남자답지도 못하고 결단력도 없고 믿음도 없었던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가지 달라진 모습인 첫째는 담대해졌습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보면 가나안 지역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가나안 지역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이 엘람 왕 그돌라오멜이 주변 국가들을 다 이게 섬, 그 정복을 하고 조공을 받고 그들이 지배하고 있는 이런 입장에 있었는데 몇몇 나라가 이 그돌라오멜에게 반기를 들었죠. 같이 연합을 해가지고 한번 우리가 싸워보자. 여기서 벗어나자. 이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그돌라오멜 연합군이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재물도 다 빼앗기고 했는데 이 포로로 잡혀간 사람 중에 누가 있었는가? 바로 롯, 조카 롯이 있었습니다.
이 조카 롯이 이 포로로 잡혀갔다, 이 소식을 사람들로부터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보일 수 있는 반응은 어떤 반응입니까? 그놈 참 좋은 땅 갔겠다고 가더니 잘 꼴 좋다. 한번 좀 된통 당해보라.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안 했죠. 십사 장 십사 절 이하를 보게 되면 그 조카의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 가신을 나누어 밤을 타서 그들을 쳐서 파하고 다메섹 좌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 조카 롯과 그 재물과 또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더라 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졸장부가 아니라 대장부가 되었어요. 담대한 사람이 되었어요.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주님 말씀하시죠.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주님 함께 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여러분 쭈삣쭈삣 하지 말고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말고 움츠리지 말고 대장부답게 담대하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 아브라함이 어떻게 달라졌는가? 너그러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 연합군과의 싸움에서 당당히 대승을 거두고 돌아올 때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도 다 찾아오고 또 많은 이 전리품을 획득을 했죠. 그때 소돔 왕이 영접을 하러 나왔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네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취하라. 여러분, 소돔 왕이 이렇게 말을 안 해도 이 전리품은 당연히 승자의 것이죠. 아브라함이 차지해야 마땅한 것이죠. 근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내가 취하는 게 당연하지. 네가 그렇게 말 안 해도 내가 가져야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절 보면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물론 한 실이나 신들매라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리라. 물질에 대해 초월했죠. 너그러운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왜 이렇게 달라졌나요? 어디 가서 돌라도 닦았나요? 아니면 극기 훈련이라도 받았나요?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가 이 아브라함이 애굽에 갔을 때 거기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어요. 아브라함이 거의 애굽에 가서 어떻게 했나요? 자기 죽을까 봐 두려워서 아내를 동생이라고 거짓말을 하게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아내를 빼앗길 뻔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간섭하셨어요. 간섭하셔서 바로의 그 가정에 재앙이 임하게 하고 이로 인해서 사래를 취하지 못하게 하고 아브라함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그로 깨닫게 했죠. 그래가지고 바로는 급히 사래를 내어보내고 그리고 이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재산을 주었어요. 십삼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에게 육축과 은금이 풍부하였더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한 게 한 뭐가 있습니까? 그는 거짓말한 것밖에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기에, 그를 언약 백성으로 삼았기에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언약을 이행하시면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니까 이 아브라함이 겁이 없어지고 관대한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가져야 될 두 가지 성품은 바로 너그러움과 담대함입니다. 너그럽다고 움츠려도 안 되고, 담대하다고 그렇다고 옹졸해도 안 되고, 너그러움과 담대함을 가져야 돼요. 이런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됩니다. 은혜 받으면 담대해지고 은혜 받으면 너그러워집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남에게 주는 것이 아깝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이렇게 담대한 사람이 되도록, 너그러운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째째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옹졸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는 사람, 겁쟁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너그럽고 담대한 사람이 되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도 어, 정말 아빠가 달라졌어요. 엄마가 달라졌어요. 목사님이 달라졌어요. 장로님이 달라졌어요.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올 한 해 내가 너그러운 사람, 담대한 사람이 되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하도록 하나님 매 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은혜를 사모할 때 하나님의 은혜 주시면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사람들에게 달라졌다 이런 얘기를 듣고 살아갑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너그러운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습니까? 담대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습니까? 주님, 이제 내가 담대하게 너그러운 사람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너그럽고 담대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